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회개하라라는 그 주제로 성회 열넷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 이날까지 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로 인하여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보냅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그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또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소서. 또 성령의 그 임재 안에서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하고 또 말씀 나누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삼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심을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매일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심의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 그분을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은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시니 그때에 이 죄인을 향하여 못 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이시면서 하신 것 내 짐들 사했다 하실 때 나의 죄짐이 풀렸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나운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고 명했네. 그 갈릴리 주 말씀 따라서 아주 잔잔케 되었네. 그 잔잔한 바다를 연연한 나의 맘속에 담아서 내 갈릴리의 의지한 참된 믿음이 되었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 내 구주로 섬겼네. 이 세상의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맘의 평안을 얻으라. 나 주께서 명하신 복음을 힘써 전하며 살고자 그가 능히 오시니 내 맘에 항상 계시기 원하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되었고 그로 웃고 내 구주로 섬겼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좀 기도하기 원합니다. 네, 오늘 갑자기 유튜브 라이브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보고 전화도 돌려보고 방법을 알아봤는데 아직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녹화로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실시간 방송으로 들어오셔서 같이 이렇게 말씀 듣고 또 이렇게 찬송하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좀 양해를 구합니다. 오늘 녹화 끝나면 저희가 원인을 잘 파악을 해서 내일부터 정상으로 이렇게 또 돌리겠습니다. 어, 어저께부터 좀 느끼는 건데 이렇게 지금 이십일 일차 특별 성회를 하고 있는데 좀 이렇게 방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기도를 더 많이 해야겠습니다. 이 모임 자체를, 이 그 성회 자체를 놓고, 어, 해야겠습니다. 음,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이 특별 성회를 하나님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십사 일차인데 이 십사 일까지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머지 하나님 그 이십일 일차까지 순탄하게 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방해를 차단하여 주시고 하나님 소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끝까지 잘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소리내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루카르볼레야 볼레스칼라라야 볼레스칼라라. 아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 특별성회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특별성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또 우리가 더 깊이 회개함으로 하나님 주님과 더 온전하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십일 일까지 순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건강 주시고 또 하나님 믿음 주시고 말씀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과 한국교회와 우리의 자녀들의 죄를 동일시하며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라이브로 방송을 송출함에 있어서 하나님 모든 기기들을 주님이 주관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보혈을 발라주셔서 제때에 정상적으로 하나님 작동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모두 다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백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나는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사백오십삼 장 자, 다 엎드리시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리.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우리 사백칠십팔 장 한 장 더 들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백칠십팔 장.
너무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밤하늘 빛난 별, 만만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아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거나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알게 하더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것은 첫째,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쭉 전하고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또 나에게 주시는, 오늘 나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게 하여 주옵소서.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사랑 안에서 겸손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또 둘째는 하나님 회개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성회를 이어가는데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회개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정결하고 거룩한 삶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정녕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자리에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소리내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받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시는 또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시대의 한국교회 우리 개개인과 또 교회와 가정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겸손하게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어느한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와닿고 깨달아지고 하나님 아멘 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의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기도하옵기는 이 성회가 이어지는 기간 동안에 우리의 회개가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회개할 뿐만 아니라 회개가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 은혜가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죄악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실수로 하나님 넘어지고 또 하나님 죄짓는 그런 반복적인 습관에서 이제 완전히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일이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 대한민국과 이 한반도 위에 주님 또 한국교회 가운데 다음 세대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 저 북녘 땅의 동포들 하나님 주님께서 어, 함께 하시고 또 이 기간 중에 더 강력히 운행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내용을 따라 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뜻을 따라 하나님 통일을 주시고 또 다음 세대에 부흥을 주시고 또 이 세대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더 많이 더 깊이 회개해야 합니다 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회개는 자기 자신 또 우리에게 주님 오실 길을 닦는 것이다, 예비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의 오실 길을 자기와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 항상 오실 수 있도록 길을 닦는 그 비결이 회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는 삶을 또 회개가 되어지는 삶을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더 많이, 더 깊이 회개하여야 합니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눌 터인데, 자, 본문의 말씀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에 함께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특별히 이스라엘에 오셔서 갈릴리와 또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기사와 이적과 표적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권능을 많이 나타내신 고을들이 있어요. 근데 그 고을들이 첫 번째가 이십일 절에 나오는 고라신 벳새다예요. 고라신 벳새다. 이 고라신 벳새다는, 특별히 벳새다는 그 베드로가 안드레 이런 사람들의 고향이었죠. 고라신 벳새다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을 많이 행하시고 또 역사하셨는데, 그들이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기적, 권능, 영광 이런 것들을 보고서도 회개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십일 절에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두로와 시돈은 이방인 땅이죠. 그리고 어, 이사야서 이십삼 장이나 에스겔서 이십육 장에서 이십팔 절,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두로와 시돈이 어떠한 곳이었으며 그곳의 사람들이 무엇을 행했으며 또 그들이 받을 심판과 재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구구절절이 이렇게 언급해 놓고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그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좀 보십시다. 다른 데를 다 보려면 너무 이렇게 분량이 많으니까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좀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다른 곳에서 또 두로와 시돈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되지만 여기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것은 두로가 부유함으로 인해서 교만해진 거예요. 시돈이 교만해진 거죠. 어, 그래서 주님을 대적하고 어, 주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행위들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 이렇게 잘못하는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불에 삼켜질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두로와 시돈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런데 다시 본문으로 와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땅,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땅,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땅, 하나님의 기적이 역사했던 그 땅, 고라신과 벳새다에 행한 그 권능을 그 이방 땅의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은 벌써 회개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백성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권능들을 많이 보고서도 회개하지 않는다.